매일매일 삼천 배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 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이제 민주당이 이제 무도하게 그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재명을 한 네 번 고발했습니다. 뭐 내란죄, 뭐 내란 예비, 뭐 온갖 그 뭐 직권남용, 뭐 업무방해 이래가지고 이재명을 한 네 번 고발했고, 뭐 추미애, 그다음 박범계, 박선원, 부승찬, 그 위증, 교사 뭐 이런 걸로 해서도 고발을 했고, 곽종근도 고발하고 홍장원도 고발하고, 홍장원도 한 세 번 정도 고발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계엄 관련해 가지고 어 고발한 게 한 수십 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는 이제 어 제가 이제 고발은 뭐 새로운 사실이 나오면 또 즉시 고발하겠지만, 지금은 어 이제 나올 부분이 다 나왔기 때문에 또 혹시나 새로운 사실 추가, 허위 사실이 추-, 추가되거나 문제가 되는 건 즉시 고발할 것이고, 그래서 남은 기간 어 <clears throat> 이게 삼천 배가 어 사실 뭐 쉽지만 않습니다. 이게 예, 하루에 이제 한 아홉 시간 걸리고, 예, 아홉 시간 정도 걸리고, 특히나 이제 제가 힘든 부분은 이게 의정 활동을 또 해야 되거든요. 저 시의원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의정 활동도 해야 되고 또 뭐 여러 일들이 있고 한데, 이제 하루에 아홉 시간이 빼기는 게 이게 이 시간적인 부분이 힘들고, 또 뭐 육체적으로 힘은 들지만, 이 이제 제가 또 특히나 어, 삼, 삼천 배를 또 생각하게 된 게 조국 혁신당에서 이제 삼보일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음, 맞아요.
예, 삼보일배를 하는데, 그러면 저희는 좀 더 강도가 높은 삼천 배로 대응을 해야 된다.
아,
<laughs> 예, 예.
그걸 좋아하셨구나.
예, 하니까 거기는 오늘 또 어제죠. 어제 자기는 또 뭐 만 배를 릴레이로 한다고 하는데, 뭐 그런 이제 절하는 투쟁은 이게 어, 뭐랄까요.
아, 그래요?
어떻게 보면 자기를 좀 희생하면서 그 상대에 대해서 호소하고 어떤 간절함을 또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말 뭐 과격한 투쟁도 많이 했지만 또 이렇게 애절하게 또 읍소도 하면서도 또 이렇게 진심을 담은 애절함이 또 어떻게 보면 또 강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수가. 그래서 어 이제 삼천 배를 하게 됐고, 그리고 이게 아시겠지만 이거는 그 즉시 각하를 해야 됩니다. 너무나 다 여기 대표님들 아시겠지만 이게 대통령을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물로 갖다 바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인용해가지고 조기 대선 열리면 이재명을 그냥 어, 대통령을 그냥 그저시켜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법 연구회 그, 어, 출신 판사들이. 그 우리법 연구회 출신 판사들이 얼마나 무도한 짓을 많이 했으면 서부지법 판사부터 해서 어, 거기 영장 차은경 판사부터 해가지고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좌파 진영, 어, 민주당 앞잡이 노릇하면서 불법적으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이재명을 대통령 만드는데 이게 쿠데타입니다. 어떤 게 쿠데타입니까? 꼭 총칼을 들어야 쿠데타입니까?
이렇게 법기술 이용해가지고 또 진영 논리에 빠진 어, 자기 쪽 좌파 판사들 이용해가지고 그렇게 불법적으로 불법적인 절차로 대통령 탄핵하는 게 그게 바로 쿠데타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도 없이 어, 지금 어, 그 사법 쿠데타를 일으키고 있다. 뭐 그렇게 계속 비판을 해서 페북에 뭐 계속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의원님 가족분들도 지금 이렇게 나와서 삼천 배 하는 거 다 알고 계시나요?
아, 이제 제가 어, 아직 미혼이고요.
아, 미혼이시군요.
예, 예, 미혼입니다.
아, 사십칠 세 이종배 의원님 미혼이십니다, 여러분.
<laughs> 예, 미혼입니다. 이래 강조 좀 해주세요.
아, 미혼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 좀 해주십시오.
예, 미혼, 예, 미혼이고요. 또 이제 어, 어머니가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아,
예, 작년에 돌아가셨고 이제 누나들이랑 있는데 뭐 이제 했죠. 삼천배 제일, 제일 먼저 상의를 했죠. 이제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음, 네,
삼천배 투쟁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그 전에도 제가 불자라 가지고 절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하려면 독하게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오늘도 이제 이게 뭐 쉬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눈 와도 그냥 예, 계속 했었어요. <laughs>
아, 의원님 지금 사십칠 세시면은 몇 년생이신 거죠?
예, 칠, 팔 년생입니다.
칠십팔 년생이시, 아, 사십팔 세, 칠십팔 년생이시고, 키는 혹시, 여러분, 백팔십일입니다.
아, 사십팔 세일 거예요. 예, 예, 예. 백팔십일입니다. 예, 예, 백팔십일이고,
아, 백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삼천 배 하시면요, 하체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예, 예, 뭐, 어, 어떤 일이 있어도 처자식은 먹이 살릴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예.
아, 아, 그렇죠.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책임감, 가정은 한 가정은 책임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예.